저희의 주말은 답답한 도심을 벗어나 계절과 바람을 느낄 수 있는 이곳에서 시작됩니다. 여기는 멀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도 3촌 중인 용용일기 작가 김용성입니다. 제 옆에는 함께 사는 기유리고 그 앞에는 저희랑 4도 3촌을 함께 즐기는 반려견 솜솜이입니다. 5도 2촌, 4도 3촌이라고 하죠. 저희는 횟수로 3년 전부터 평일은 도시에서 보내고 주말은 이곳 멀리에서 지내고 있어요. 도시 생활 속에서도 시골에서 사는 삶을 마음속에 간직하고 있었거든요. 제가 이 집에 멀리라는 이름을 붙여준 이유는 어렸을 적 보면은 저희 부모님 세대 때 집 앞에 다 명패가 하나씩 이름이 적혀 있었어요. 그만큼 집이라는 건 사람과 이어진 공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내가 살던 곳에서 내가 좋아하는 곳으로 멀리 떠난다는 의미와 오래되어 방치되었던 누군가의 집에 시골의 명칭이 머머리로 끝나듯이 내 집만의 집 주소처럼 이름을 붙여주고 싶었습니다.
아, 맞다. 이때 완전 생생해. 여기 때는 나무도 있었어.
그러네.
응,
이상한 소나무 비슷한 거.
응. 이때 이렇게 막 지붕 위에 올라가신 거 보고 엄청 신기했어.
완전 새로운 공간을 찾는 것보다는 이곳에 있었던 빈 집을 다시 활용해서 재탄생된 공간이어서 저는 더 좋았어요. 하나하나 내 손때가 묻은 진짜 내 공간 같더라고요. 토요일 오전엔 느지막이 일어나서 마당 정리부터 합니다. 손으로 뽑히는 건 뽑고 안 되는 건 호미로 해. 너무 작은 거 말고 손으로 뽑히는 거 먼저 뽑아. 이곳이 저희의 마당이자 텃밭이자 정원이에요. 그래서 마당치고는 꽤 넓죠.
은근히 땅이 흙이 딱딱해졌네.
비 오고 나서
다 젖었네.
비 오고 나서 다 젖었어.
깻잎이야?
깻잎, 우리 깻잎 따먹는 거.
벌써 여름이라 또.
저한텐 어디에 사느냐보다 더 중요한 고민은 어떻게 사느냐거든요. 여기서 서서 보면 흘러가는 시간이 한 폭의 그림처럼 눈에 담겨요. 변화하는 계절을 느끼는 농부의 삶이 꽤 좋습니다. 내가 기른 것들로 식탁에 올리고 그냥 샐러드처럼 무친 거야?
맛있는데?
이렇게 많은 게 들어갔는데 물 대신 먹는 거니까. 그리고 그냥 더 쫑쫑해줘. 국수 넣을 <laughs> 거기 냄비 안에다가 받쳐줘. 많이 먹을 거야?
적당히.
많이 한 거 같은데 많이 안 된 거 같은 느낌이다.
아니야, 많이 먹어. 종류별로 다 넣어?
아니 이거 이거 배추잎 넣어야지. 종류별로 넣어야지. 종류별로 수확했으니까. 그 음식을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 먹고 나를 위한 요리를 할 수 있다는 게 농사하면서 되게 좋은 점이더라고요. 제가 이곳에서 3년째 지금 생활을 하면서 전문적인 농사는 아니지만 조그만한 텃밭을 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제가 뭘 하지 않아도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알게 되는 노하우가 있고 자연이 조금씩 도와주는 부분들도 있어서 수확물이 나오는데 그걸 가지고 밥할 때 같이 먹기도 하고 요리를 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4도3촌 할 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나왔어!
왜 안 내려?
가만히 있어! 그치, 가운데만 딱 우리 한 대만 면도한 것처럼.
빠르게 달리는 삶은 아니지만 이렇게 묵묵하고 소소하게 생활하는 것이 좋아요.
요리하느라.
진정한 쉼을 오늘도 멀리에서 잘 보내는 중입니다.